오늘은 망자의 땅 2성 화이트 라이트 나이트를 클리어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하이에너지 나오죠. 하이에너지. 여기 이제 속성 있는 적이 안 나와요. 속성 있는 적이 안 나오고, 문제가 이제 하이에너지하고 낙타입니다. 하이에너지 낙타. 그래서 이제 원거리 유닛만 넣었어요. 원거리 유닛. 일단 흑수 있으면 딱 좋은데 좀 아쉽습니다. 대신에 황수, 그다음에 이제 코스모 넣었고요. 그다음에 원거리 단발 공격 최강자인 테사란 넣었습니다. 테사란. 요건 조금 이제 장기전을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장기전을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일단 이렇게 넣고, 장기전을 생각을 해야 되니까 돈을 좀, 자, 돈을 도령 낄게요. 도령 끼고 양콤도 끼고, 자, 클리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낄까? 스냥이퍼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스냥이퍼는 잡몹들이 좀 많이 나와서. 오, 벽이 세네요. 우리 벽들 세요. 자, 벽이 아주 공격력이 대단합니다. 자, 먼저 황수부터 뽑겠습니다. 돈 모이면은. 자, 돈 모이면은 황수를 먼저 뽑고, 자, 하이에너지 벌써 나오네. 자, 하이에너지가 나왔기 때문에, 자, 테사, 야, 제비, 아, 맞다. 제비도 나온다. 아, 제비. 야, 큰일 났는데. 야, 오지마, 오지마. 아, 괜찮습니다. 제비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코스모가 있습니다. 코스모가 있어서 제비도 대비가 될 거예요. 또 고기 방패를 또 많이 가져와서, 아, 좋아요. 지금 테사란이 낙타라든지 하이에너지를 때려줘야 돼요. 이러면 안 돼요. 테사란이 저런 걸 때려주면 안, 잡몹을 때리면 안 되죠. 테사란이. 테사란이 지금 하이에너지하고, 좋아요. 아, 역시 코스모. 자, 이제 양품을 좀 캐겠습니다. 테사란이 하이에너지, 아, 지금 때려줘야 된다. 야, 테사란, 아, 잡몹 나오기 전에 하이에너지를 때려줘야 되는데. 자, 멈추고.
아, 좋아요. 나이스. 아, 낙타가 근데 생각보다 쉽게 깨지네, 낙타가. 자, 하이에너지만, 자, 테사란이 하이에너지만 좀 잡아주고. 아, 헛방이네, 헛방. 자, 코스모가, 좋아요. 자, 테사란이 하이에너지를 좀 때려줘야 되는데, 못 때리네요. 계속 밀고만 나갑니다. 괜찮습니다. 좋아요. 이런 식으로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벽을 고기방패 3개에다가 유리, 저기 메탈 고양이에다가 그 다음에 저 청소기까지 넣으니까, 크리노까지 넣으니까 제비가 저렇게 막 나와도 무서울 게 없습니다. 자, 얼음! 이것들이 말이야. 그대로 있어. 자, 때리고. 아, 됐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